자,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고 있습니다. 바람이 하여튼 뭐 그 돌풍 바람이 완전히 불고 있어요. 에, 거의 막 부서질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어네요. 저, 저 나무 한번 보세요. 나무에 거의 가지가 바람이 어느 정도 분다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나올 겁니다. 대강 갈 거예요. 바람이 아주 세게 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비가 오려고 그러는 건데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은데 바람이 갑자기 돌풍 바람이 불어대고 있습니다. 네. 이야, 바람이 막 갑자기 갑자기 그 안에 저 안에서 이제 뭐 음식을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세리고 팍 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지금 그 바람이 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바로 나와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. 지금 저 조금 더 식사를 하고 나서 저 앞에서 쭉 찍을 겁니다. 보면은 저 앞으로 좀 구경할 게 많아요. 저거 봐요. 저기는 아, 그 뭐지 저기 갈매기들이 엄청나게 앉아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여기서 관광지입니다. 자, 고양이들이 두 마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. 저건 분명히, 야, 내가 날, 날라갑니다. 내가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 내가 지금 그냥 딸려가고 있습니다. 저기, 저기서 고양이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조금 더 식사하고 와서 다시, 다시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